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건강톡톡 시청자의 고민 함께 풀어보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은 경상남도 마산의 박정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저희 아버지께서 올해 칠십 세이십니다. 평생 일만 하시고 사시다가 이제 은퇴를 해서 편안하게 지내시는데 어느 날부터 피부가 가렵다며 힘들어하십니다. 양약을 드시면 그때뿐이라고 요즘엔 약도 드시지 않는데 원인도 모르겠고 증상은 악화되기만 합니다. 한의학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평생 고민만 하신 아버님의 안타까운 사연을 보내주신 시청자님인데요. 이 박사님, 이런 증상 치료가 가능할까요?
아, 물론 아, 노인성 피부병은 젊은 사람의 피부 질환과 아, 다르게 치료를 해야 되고, 아, 노인성 피부 질환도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혈이 부족되면 가렵다. 혈이 부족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어떤 원인에 의해서 혈이 영화를 못 누리는 것입니다. 사람 몸에는 기라는 게 있고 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혈이 부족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모발이 휘어지면서 탈모가 되고, 그 다음에 관절이 아프고 또 피부가 건조해지다가 가려움증이 나타난 것입니다. 노화는 혈의 쇠약이야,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노인들은 혈이 부족돼서 피부 소양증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노인들이 피부 소양증이, 가려움증이 나타날 때는 바로 혈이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혈 부족을 보충해주는, 보혈시키는 치료를 해야 되겠죠. 네. 피부는 한의학에서 볼 때 창문입니다. 노인들이 피부가 가려운 것은 창문이 고장난 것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이 창, 피부가 가려울 때는 젊은 사람들의 피부 소양증, 가려움증과 같이 취급해서 치료를 하면 절대로 안 낫습니다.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의학적으로 노쇠현상은 혈의 쇠약이다. 즉 혈이 부족돼서 가려움증이 나타났구나 생각하고 어, 보혈시키는 그러한 치료를 하면 어, 잘 치료가 되는데요. 이때는 황기건중탕이라든지 육미지황탕 이런 약들을 써서 치료를 합니다.
네, 뻑뻑해진 창문틀에 기름칠을 해주듯이 이렇게 윤활유 역할을 한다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인 치료 사례 있을까요, 박사님?
네. 어, 사실 어, 연세가 많은 분들이 원인을 모르고 어, 피부가 가려워서 오는 경우는 많습니다. 또 한약으로 치료해 보면 비교적 잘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피부 질환이 어려운 것이 뭐냐면 가려움을 못 참아요. 네, 가려움을 못 참아요. 가려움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긁으면 상처나죠. 상처나면 염증 생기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한방치료는 보면은 원인 치료이기 때문에 보혈을 시켜서 어느 정도 혈이 보충이 돼야 가려움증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동안을 못 참아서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아, 이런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칠십사 세 여성이 아, 치킨을 먹은 후에 피부 가려움증이 생겼대요. 근데 치킨 때문에 온 게 아니라 그게 동기가 되었지만 근본 원인은 혈이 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다녔더라고요. 아무런 원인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본원에서 황기건중탕이라는 것과 해독을 시키기 위해서 자금정이라는 약을 투여했더니 또 침치료로 소장정격을 놔줬더니 피부 가려움증이 좋아졌던 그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사연 보내주신 분과 연령도 그리고 증상도 비슷한데요. 치료 원리도 설명을 해주시죠.
네, 치료 원리는 바로 소장정격이라는 건 보혈 강장시키는 침법입니다. 또 자금정이라는 것은 해독을 하는 겁니다. 일단 약 무슨 독이 있어서 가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특히 음식독에 의해서 가려울 수 있으니까 해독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황기건중탕이라는 것을 가감했었는데 이 약은 바로 피부를 유난하게 해주는, 몸을 보호해주는, 혈을 보강해주는 그러한 약입니다. 이런 원리에 의해서 아, 약을 썼더니 가려움증이 치료되었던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박사님, 이렇게 당장 한의원에 갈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민간요법이나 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말씀해 주실까요?
사실 아, 혈이 허해서 피부가 가려운 경우에는 민간요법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보혈시켜야 되니까요. 근데 민간에서 보혈시킨다는 것은 제일 좋은 것이 연근입니다. 연근. 그러나 연근이 피부 가려움증을 가라앉힐 만큼 그렇게 강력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어, 민간요법으로 어, 연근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에, 상당히 어려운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네, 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노인 피부 가려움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